그만 그만, 이거 좀 적당히 해줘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어디를 가냐면요. 어디 가죠, 소이 씨?
바로 부평 단오 축제를 갑니다.
맞습니다. 거기에 코요테 선배님들이 오신다고 하는데요.
미스트로
계셨잖아요.
근데 진짜 신지 선배님 그때 계셨, 계셨네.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쁘세요.
대박.
진짜 오랜만이다.
어, 그니까.
진짜, 진짜
계셨었어요.
이쁘셨어요.
오랜만이다.
맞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체험 부스가 그렇게 많다는 소문이.
체험 부스가 진짜 많대. 제가 그 포스터를 봤었거든요. 체험 부스들을 봤는데 다양한 게 진짜 많더라고요.
저도 봤어요.
맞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저희도 끝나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배출용 포도즙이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부스 체험, 아, 이제 부스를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 아쉽게도 체험까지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사실 부스에 제 친구 있거든요. 와, 저희도 한번 들려보고 싶어요. 근데 줄이 너무 많아. 와우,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아이팝 이후에다. 아이팝 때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요번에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아이팝에. 우와!
와, 이쁘죠? 진짜 잘 보셨다.
야, 이 세상에 금손들이 많다니까.
그러니까 와, 이거 어떻게 전통 의상 체험 여러분.
우와, 우와! 이거 너무 하고 싶다.
역시 와, 머리
역시 소연이 너무 잘 어울려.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메이 한 번만 해줘.
뭐야, 왜 잘 어울려?
메이야? 어, 장군 어울리겠는데? 지금 둘이 상황극 한 번만 해줘.
우리 둘 결혼하는
오케이, 나 여기 방해꾼.
아, 결혼 아니고. 아, 우리 결혼할 때 여기 방해꾼. 레디, 액션!
난 이 결혼을 못한다, 이 기집애야.
중적! 이러는 거 아니죠?
우리 뭐 할까? 지금 난 제일 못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사실 오늘, 오늘 사실 뭐 아무것도 체험 못 해볼까봐 그거 했는데
맞아요. 사실 체험해봤으니까 이제 됐습니다.
만족합니다.
진짜 사람도 엄청 많아가지고 어, 감동이었어요. 진짜 너무 잘해줘.
오늘 그리고 축제 오신 피에로 선생님께서 이렇게 저희 해주셔서 만들어 주셨어요.
아, 맞아요. 저희 색깔별로 전 핑크색, 전 핑크색,
다운이는 노란색인데 노란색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주황색, 노란색.
주황색으로 예, 소이는 파랑색, 도현이는 보라색, 수민이는 빨간색.
주황색도 좋아요. 나 노란색. 착한 사람 눈에만 노란색도 보여요.
그래요. 착한 사람. 저희 오랜만에 놀러 가요.
이거 맞아요? 보세요.
놓쳤어요, 언니들? 아, 이런 진짜 이런 경험 처음이에요, 진짜.